I waited for you today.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재난의 아픔을 아직은 잘 모르는 아이들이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다. 지금 아이들의 눈에는 무서운 속도로 해안을 삼키고 마을을 삼킨 그날의 모습이, 다녀오겠습니다 라고 아침에 인사했던 엄마 아빠의 마지막 모습이, 차라리 나쁜 꿈이길 바랐던 현실들이 아직도 선명합니다. 참혹한 상황에서 가장 상처받은 어린 생명들, 삶의 온기를 느끼며 웃을 수 있도록 포기하지 않는 한 어려움을 견뎌낼 수 있다는 희망을 밝혀주세요. 그리고 위로와 용기를 나누는 친구가 되어주세요.